일로 가요, 일로. 흑.
와, 고추 매달아 놓은 거 봐.
비 맞아도 괜찮아.
그러게.
언젠가 아파트에도 저렇게 널어서 고추를 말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다 썩고 막 곰팡이 나고.
음, 음,
아, 고추를 한번 쪄야 돼. 쪄서 말려야 돼.
음,
작년에 알았네. 그.
음,
아무튼 공장에서 그냥 더워. 조금만 움직이면 땀나. 고추 좀 자르고 뭐 참외 좀 따고 뭐 그러니까 막 땀이 나.
음.
내가 오늘 종훈이 정말 졸업식 날 이때 이럴 때 문자 한번 보내야 된다고 내가 딱 보내기 잘했지.
<laughs> 잘했어요. 만회했네. <laughs> 만회했어.
그러니까 또
어, 뭐 라디오 방송 뭐 하나 보다.
조주형도 축하한다고 딱 보내는 거네.
응.
뭐 연예인 있나?
모르겠어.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서 있지 않을까?
아니 이 쉬었다 내려놨네.
대기 중.
스탠바이네.
이제 곧 시작하지 않을까. 뭔지 모르겠지만.
팬이 많은 것 같던데.
뭐지? 패스 패스? 안타깝네요.
물 조심하세요.
넵. 아, 어디선가 시원한 바람이.
여기 여기 여기. 상수차인데 진짜 빵빵하게 틀어놨네.
응, 그러니까 일부러 의도적인 건가?
네. 명동이나 이런 데 그랬잖아. 히노키.
하, 얘는 왜 이렇게 위에 이파리가 다 죽었지? 저 달리기 강아지 요즘에 많이 키우더라.
어떤 강아지요?
그 빼빼 말라가지고
예, 예.
달리기 하는 강아지들 있잖아.
음. 걔네들은 막 본능적으로 막 빨리 달려야 되는데 불쌍해.
응. 꽤 많이 본 것 같아.
그러니까 동생한테 야, 돈 빨리 뭐 너 저기 돈 좀 월급 좀 받아라.
응, 응,
그래서 10월 달에 우리 지난번에 조잉 갔던 거 이제 가을 시즌이니까 많이 비싸졌더라고.
응, 응,
지난번에 우리 점심 포함해서 5만 원 갔다 왔잖아요.
응,
근데 이번에 제일 싼 게 더 반인가 뭐 더 반 골프장이. 근데 안 가봤어 내가.
응.
근데 걔네가 제일 싸. 다른 나머지는 막 뭐 십몇만 원.
싼 게 얼만데?
걔 9만 원이지.
9만 원?
예.
응.
9만 원대지. 제가 그 월급 좀.
그 처음 이렇게 가입한 사람들을 미끼용으로 5만 원 주는 거 아닐까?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지난번에 우리 갔던데 걔네들도 10만 원대?
응.
이제 올랐어. 여름 지나가니까 가을 되니까. 지금 골프 치기 좋잖아요, 사람들이.
아, 그 비수기여서 좀 그랬구나.
웬만한 사람들 그때 앞에서 누가 돈 주고 치라고도 안 치지.
응. 어, 이거 어떻게 된 거지?
왜?
응.
빨리 꺼 이제.
하늘, 그래?
예.
마포 끌게용. 하, 좋은 하루 되세요.